네, 샬롬! 우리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오늘도 손유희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laughs> 손유희가 좀 어렵죠. 선생님도 아직 좀 어렵네요. 좀 낯서네요, 이 친구. <laughs> 우리 첫 번째로 할 찬양은요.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우리 하나님이 나는 좋아. 찬양해 볼게요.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우리 춤출 때는 꽃게춤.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꽃게춤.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꽃게춤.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오랜만에 하나님이 나는 좋아 찬양해봤는데 어땠어요? 어땠어요? 좋았어요? 신났어요? 네. <laughs> 우리 두 번째로 할 찬양은요, 사랑이 발목까지 차오르면 찬양할게요.
사랑이 발목까지 차오르면 첨벙첨벙 발 굴러요. 첨벙첨벙. 사랑이 무릎까지 차오르면 번쩍번쩍 손들어요. 번쩍번쩍. 무릎 치고 손 딱 치고 손 딱 치고 무릎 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사랑이 허리까지 차오르면 실룩셀룩 흔들어요. 실룩셀룩. 사랑이 가슴까지 차오르면 어푸어푸 수영해요. 어푸어푸. 왼손 들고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사랑이 발목까지 차오르면 첨벙첨벙 발 굴러요. 첨벙첨벙. 사랑이 무릎까지 차오르면 번쩍번쩍 손들어요. 번쩍번쩍. 무릎 치고 손 딱 치고 손 딱 치고 무릎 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사랑이 허리까지 차오르면 실룩셀룩 흔들어요. 실룩셀룩. 사랑이 가슴까지 차오르면 어푸어푸 수영해요. 어푸어푸. 왼손 들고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가득 넘친대요. 우리 마지막 찬양 눈을 감고 마음속에 찬양해 볼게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눈을 감고 마음속에 하나님을 그려봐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하나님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나의 생각, 나의 마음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 귀 기울여 드려주신대요. 우리 믿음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온 마음 모아 찬양하며 기도할 준비할게요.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믿음이 단단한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게 해주세요. 이 예배에도 함께 해주셔서 주님 손잡고 날마다 살아가는 제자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말씀 속으로 뿅뿅 들어가 볼게요. 자, 일어나서 준비해요. 뿅! 뿅! 말씀 속으로 뿅! 뿅! 말씀 속으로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뿅! 뿅! 말씀 속으로 뿅! 뿅! 말씀 속으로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다 함께 외쳐봐요. 하나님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아멘. 말씀 속으로 다 함께 뿅뿅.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들어보세요. 목사님이 읽어드릴게요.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모두 다 넉넉한 데서 얼마씩을 떼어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가운데서 가진 것 모두 곧 자기 생활비 전부를 털어 넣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 보세요. 짜잔. 짜잔.
네, 어머, 너무 빨리 갔어요. 헉, 너무 빨리 갔네요. 짠, 짠, 짠. 앞으로. 네. 자, 여기는 무슨 그림일까요? 엄마, 아빠에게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가족에게는 기쁨과 사랑과 은혜와 감사가 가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는 이 감사한 마음을 하나님께 전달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요? 엄마 아빠는 고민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을 우리 집에 보내주셔서 이렇게 예쁘게 길러주셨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거를 어떻게 전달할지 생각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하나님께 나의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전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우리 가족 모두가 모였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형제자매가 다 모였는데 모두 모이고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더, 더 많은 거예요. 우리 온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즐거운 마음 가운데 있으니까 감사하는 마음이 더욱 가득한 거죠. 그래서 온 가족이 생각했어요. 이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 어떻게 올려드리지? 어떻게 전할 수 있지? 생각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맞아요. 예배 잘 드리면 하나님께 전달돼요. 그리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알려주신 방법이 있었어요. 무엇이냐 하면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그날은 예배당에 헌금하는 저기 함에 앞에 앉아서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어떻게 헌금하는지를 지켜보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함부로 하지 않고 항상 무슨 뜻을 가지고 지켜보신 거예요. 그날도 헌금함을 열심히 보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헌금을 하는지 보고 계셨어요. 보고 계셨는데 아주 화려한 옷을 입고 부자 사람들이 왔어요. 이 부자가 와서 헌금함에 딱 서더니 <clears throat> 막 기침을 하는 거예요. 나 여기 왔어요. 이런 걸 보여주면서 여러분, 내가 지금부터 헌금하는 걸 보세요. 이런 마음처럼 아주 아주 크고 요란하게 헌금을 하기 시작했어요. 쩔렁, 쩔렁, 쩔렁. 우와, 헌금을 이렇게 많이 내는 사람은 우리 교회에서 차, 제, 나밖에 없을 거야. 그러면서 헌금을 소리나게 요란하게 하고 있었어요. 짠! 사람들이 그 소리에 나와서 보게 되었어요.
우와, 저 사람 봐. 정말 부자인가 봐. 저렇게 많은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다니 하나님이 진짜 최고로 볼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도 저렇게 많이 헌금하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실 텐데 나는 그렇게 돈이 없어서 참 안타깝다. 이렇게 수근수근 얘기했어요. 그 수군대는 소리를 듣고 저 부자들은 기쁜 마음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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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헌금을 많이 해서 그렇지 하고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 살금살금 조용히 왔어요. 이 아주머니는 혼자 사는 아주머니인데 주머니에서 다른 사람이 볼까봐 조용히 동전 두 개를 꺼내서 하나님께 드렸어요. 땡그랑 땡그랑 동전 딱 두 개를 넣었어요. 그러자 사람들이 보더니 말했어요. 우와, 저 여자 봐. 어떻게 달랑 동전 두 개, 제일 작은 걸로 드릴 수가 있니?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는 많이 드려야 하나님이 좋아하지. 저 여자는 하나님한테 사랑 못 받을 거야. 하면서 수근수근 댔어요. 그걸 다 보고 계셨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어떻게 생각하니? 지금 아주 아주 부자가 커다랗게 철렁철렁 그 말을 헌금을 많이 한 것과 혼자 사는 아주머니가 동전 두 개 딸랑딸랑 넣은 거, 어느 것을 하나님이 더 좋아하시겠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제자들이 오, 제 생각에는 돈을 많이 넣은 부자를 더 좋아하시지 않겠어요? 그래야 여러 곳에 쓰이고 좋지 않을까요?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다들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아니란다. 바로 혼자 사는 저 아주머니가 드린 아주 작은 동전 두 개를 하나님이 더욱 기쁘게 받으시고 저 혼자 사는 아주머니를 더욱 사랑하셨단다. 아니 왜요? 제자들이 놀라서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저 혼자 사는 아주머니가 저 동전 두 개 가지고 온종일 살 생활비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지. 온 재산을 하나님께 드린 사랑과 많은 재산 중에 조금 드린 사랑, 하나님께서 누굴 더 사랑하시겠니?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누굴 더 사랑하세요? 온 재산인 동전 두 개를 하나님께, 그것도 겸손하게 드린 혼자 사는 아주머니를 하나님께서 더 사랑하시고 더 복을 많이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이 아주머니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모든 것을 드려요 하고 정성과 사랑과 감사를 헌금으로 드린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예배로, 찬양으로, 기도로 드릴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예물로, 헌금으로 따로 떼어서 드리는 것을 기뻐 받으신다고 했어요. 그 예물을 드릴 때 어떤 마음으로? 정성을 들인 마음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 다 받으신다는 거죠. 우리 친구들 짠, 집에 이런 저금통 있잖아요. 그래서 저금통으로 조금 있다가 또 헌금할 시간에 여기다 모아서 교회에 올 때 가지고 오잖아요. 이렇게 드릴 때 어떻게 해요? 온 정성을 다 들여서 드리는 거예요. 바로 헌금을 드릴 때는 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전부 드리는 거예요. 나의 사랑과 정성과 나 자신을 다 드리니 하나님 받아주세요 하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헌금함에다가 다 받아서 이 헌금을 선생님이 쓰는 거 아니죠? 목사님이 쓰는 거 아니죠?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셔서 엄마 아빠까지 모두 주셔서 우리를 사랑으로 길러주시고 은혜와 평강과 사랑이 넘치고 감사가 넘칠 때 그거를 헌금으로 예물로 표현을 해서 드릴 때 이렇게 사용이 되어요. 짜잔! 먼 나라에 말도 통하지 않고 예수님도 모르는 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사용되어요. 그리고 또 어떻게 사용이 되어요? 저기 보니까 물난리가 났어요. 어려움을 당한 이웃에게 전달이 되어서 조금이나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사용이 돼요. 그리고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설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유치부가 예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사용되어요. 그리고 이웃의 어려운 분들이나 아니면 예수님 모르는 분에게 선물이나 전도를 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는데 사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헌금을 어떤 마음으로? 정성과 사랑과 감사를 드려서 정성껏 드릴 때 나도 같이 드려요 이런 마음으로 드린다는 거 기억하세요. 우리 친구들 날마다 그렇게 하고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늘 헌금하는 제자가 되어서 어, 왜 주일마다 헌금해야 돼요? 엄마에게 묻지 않고 우리 친구들이 먼저 하나님이 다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를 함께 드리는 거예요 하고 친구들이 말할 수 있어야겠어요. 그럴 수 있겠죠? 자, 두 손 모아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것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받아주세요. 날마다 기쁘게 예물 드리는 저와 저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헌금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될 수 있도록 꼭 필요한 곳에 사용되게 도와주시고 엄마 아빠의 모든 필요도 채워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헌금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이제 귀한 예물 저금통에다가 잘 넣었다가 교회 올 때 가지고 오면 되겠어요. 자, 드려요 작은 손 찬양할게요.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드리는 예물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헌금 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예물을 드리는 것이 기쁨과 감사가 되는 유치부 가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고요. 광고는 지난주와 비슷해요. 이야기 성경 구약 열심히 어려워도 조금씩 매일 듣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더운 여름이 이제 거의 다 지나갔어요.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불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고 건강하게 지냈다가 우리 만나서 예배하기로 약속해요. 자, 우리 친구들 아론의 기도로 축복하고 칠월과 팔월 생일잔치 할게요. 자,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같이 예배드린 가족 축복하면서 아론의 기도 찬양하겠습니다. 네, 두 손 벌려서 축복하면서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칠월 생일 한번 볼까요? 누구누군지 생일 한번 볼게요. 자, 칠월에 태어난 우리 친구는 고태준, 박한별, 오유라, 조은, 최예은, 한시온 친구예요. 팔월에 태어난 친구 세 명 있어요. 네, 팔월 친구는 태어난 친구는 김우연, 오예린, 이다율 친구예요. 우와, 많이 기다렸어요. 우리 친구들 촛불 붙이고, 자, 축복합니다 찬양 할게요. 자, 우리 선생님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한번 해볼게요. 짜잔, 짜잔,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불어서 꺼야겠죠?
축복합니다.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네, 우리 친구들 칠월, 팔월에 태어난 친구들 축복하면서 네, 건강하게 잘 지내기로 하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